안녕하세요, 아르몽입니다. 안녕. 요즘 날씨가 좀 따뜻해지려나 싶다가 다시 좀 추워졌잖아요. 저희 집이 되게 <laughs> 추운 편이거든요. 창문이 많아가지고 집 공기가 되게 차요. 그래서 집에서 이렇게 카와이한 아우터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얘는 예일 제품이고요. 이렇게 reversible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블랙 컬러로도 입을 수 있고 화이트 컬러로도 입을 수 있는데 아무래도 저는 이 깜찍한 화이트 쪽이 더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입어봤어요. 얘가 되게 따숩긴 한데 그렇게 두껍고 무겁지 않거든요. 그래서 요즘 같은 날씨에 들고 다니다가 좀 추워졌을 때 걸치기 딱 괜찮더라고요. 좀 넉넉한 품이고 넉넉한 핏이어가지고 안에 니트 입고도 충분히 걸칠 수 있는 그런 아우터예요. 이렇게 로고도 좀 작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데일리로 입기 딱 좋고요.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아우터입니다. 길이도 살짝 보여드릴까요? 제가 지금 밑에는 잠옷 바지를 입고 있어서 조금 부끄럽긴 한데 요 정도? 요런 느낌? 블랙으로 입으면 요런 느낌? 좀 귀엽죠? 네, 저 화이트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오늘은 페리페라 기상청 컬렉션 사용해서 봄웜 메이크업 해볼 거거든요. 제 퍼스널 컬러가 봄웜은 아니지만 이번에 기상청 컬렉션으로 나온 제품들 중에 봄웜 컬러들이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봄웜 메이크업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는 봄웜 하면은 약간 좀 귀엽고 상큼하고 좀 여리여리한 그런 무드가 생각이 나거든요. 저랑 그렇게 어울리는 무드는 아니긴 한데 오늘 좀 귀여운 느낌을 살려보고자 귀여운 느낌의 렌즈도 껴봤어요. 좀 제가 평소에 좋아하던 렌즈보다는 살짝 직경이 크고 좀 동글동글 댕글댕글 해 보이는 렌즈를 껴봤습니다. 오늘 착용한 렌즈는 요거 렌즈타운 로맨티링 원데이 브라운 컬러. 그리고 제가 어제 쿠션을 구입을 해봤어요. 쿠션 되게 오랜만에 구입해보는 것 같은데 요즘에 베이스 메이크업에 되게 공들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성 피부 추천 쿠션 이렇게 두 가지를 구입해봤는데 오늘 뭐 쓸지 좀 고민이에요. 이 패키지 컬러가 어뮤즈께 더 마음에 들어서 어뮤즈 제품 사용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민이 빨리 끝나죠? 얘는 어뮤즈 메타 픽싱 비건 쿠션 2호 누드. 오늘 지금 이거 처음 써보는 건데 어뮤즈 쿠션 오늘 사용하고 바닐라코 쿠션은 다음 메이크업에 또 보여드릴게요. 사실 이 쿠션을 건성분들이 추천해주신 지성 쿠션이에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어떨지 모르겠어요. 일단 매장에서 테스트해봤을 때는 좀 괜찮았거든요. 패키지 너무 예쁘다. 민트민트. 잘 맞았으면 좋겠네. 오! 커버력 진짜 좋아! 저 어뮤즈 쿠션을 처음 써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딱 처음에 발릴 때부터 느낌이 보송한 느낌이 들어요. 이거 올리브영에 사러 갔는데 세일 기간이 아님에도 너무 궁금해서 빨리 사용해보고 싶은 마음에 그냥 정가 주고 샀거든요. 근데 이제 기획 세트로 요 본품이랑 리필 이렇게 세트로 돼 있는 게 있고 이렇게 단품이 있는데 가격이 똑같아요. 가격이 똑같으면은 당연히 기획 세트를 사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하필 제가 쓰는 요 2호 누드 컬러가 기획 세트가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올리브영에서 올리브영 어플 켜가지고 봤는데 온라인몰에서도 그 기획 세트는 품절인 것 같았고 주변 올리브영에 전부 2호만 기획 세트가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할인도 안 하는데 빨리 사용해보고 싶은 마음에 그냥 본품으로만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잘한 것 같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딱 지금 첫 느낌이 커버력도 되게 괜찮고 보송 매끈하게 마무리되는 느낌? 근데 이제 지성분들은 다들 모공 고민이 좀 있으실 것 같은데 저도 코 쪽이랑 이렇게 여기 나비존이라 그러나? 볼 앞쪽에 모공 고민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모공 커버가 어떻게 되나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모공 커버도 진짜 엄청 잘 돼. 이렇게 모공 있는 부분은 퍼프 옆으로 살짝 쓱쓱 쓸어가지고 모공에다가 쿠션을 쏙쏙 넣어주면 커버가 싹 되거든요. 근데 옆으로 쓱쓱 쓸었을 때 그 파운데이션이 좀 밀리면서 좀 떠 보이는 그런 쿠션들이 있잖아요. 근데 얘는 뜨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제 피부 고민이 모공 외에도 이제 메이크업하고 나서 코 옆이나 이제 팔자주름의 끼임이 요새 들어서 좀 더 심해지더라고요. 한 살 더 먹어서 그런가? 근데 지금 딱 첫 느낌은 코 옆에 끼임이 심하진 않은데 시간이 좀 지났을 때 끼임이 아예 없을 것 같지는 않은 느낌이긴 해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아주 선방했습니다. 이 어뮤즈 쿠션이 커버력이 진짜 괜찮은데 이렇게 좀 짙은 뾰루지 자국은 컨실러 사용해서 가려줄게요.
컨실러 또 제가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 제품이 바뀌었거든요. 이전에 클리오 킬커버 컨실러를 사용을 했었는데 그거 다 써가지고 요즘에는 에스쁘아 테이핑 컨실러 롱헤어 베이지 23호 사용하고 있어요. 뾰루지 자국 잡티에 톡톡 얹어주고, 제가 코 밑에 붉은기도 원래 심한 편인데 얼마 전에 코 밑에 되게 큰 뾰루지가 났다가 지금 가라앉으면서 살짝 점처럼 남았거든요. 이 부분도 커버를 해주겠습니다. 다크서클에도 살짝 얹어놓은 컨실러 쿠션 퍼프 사용해서 두드려줄게요. 이렇게 좀 만족스러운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봤고요. 매트 쿠션 사용했어도 저 아무래도 지성이다 보니까 이제 색조나 쉐딩 들어갈 부분에 파우더를 한번 해줘야 되거든요. 이거는 네이처리퍼블릭 프로방스 픽서 패트 2호 베이지. 원래는 여기 내장돼 있는 후로킹 퍼프 사용했었는데 오늘 베이스가 살짝 두껍게 올라간 것 같아서 이 브러쉬 사용해가지고 파우더 얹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눈썹 그려줄 건데 제가 눈썹을 또 탈색을 했어요. 그래서 좀 밝은 컬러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헤비로테이션 하드엣지 아이브로우 펜슬 1호 카라멜 브라운이에요. 먼저 눈썹 한번 빗어주고, 요즘에 앞머리를 풀 뱅으로 내리고 다녀서 눈썹이 잘 보이진 않지만 그래도 눈썹을 안 그릴 순 없잖아요? 저는 눈썹이 진한 것보다 좀 흐린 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항상 눈썹을 좀 밝게 빼고 있어요. 눈썹 살짝 일자로 그려줄게요. 스크류 브러쉬로 다시 빗어서 조금 자연스럽게. 이제 쉐딩 해줄 건데 제가 진짜 최근에 잘 쓰고 있는 데이지크 V컷 블렌딩 쉐딩 1호 웜 블렌딩. 이게 되게 자연스러우면서도 또렷한 쉐딩 컬러라서 데일리로 쓰기 아주 좋더라고요. 먼저 여기 밑에 두 가지 컬러 섞어서 코 쉐딩부터 해줄게요. 저는 콧대가 <laughs> 조금 부족한 편이어서 코 쉐딩을 좀 짙게 잡고 있거든요. 여기 눈썹 밑에를 조금 강하게 잡아주고 이렇게 콧대 따라서 내려오고 있어요. 제가 코가 막 크다 이런 생각은 안 해봤거든요. 코가 작은 편이에요, 얼굴 면적에 비해서. 근데 콧대가 이렇게 날렵하지 않다 보니까 조금 뭉툭해 보여서 코가 좀 커 보이더라고요. 좀 둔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코가 얇아 보이도록 쉐딩 해줄 거예요. 그다음에 턱 쉐딩은 여기 제일 밝은 컬러랑 두 번째 컬러 섞어서 여기 턱이 끝나는 선부터 안쪽으로 들어줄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납작한 브러쉬 사용해서 두 번째 컬러 애교살 그림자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애교살 끝나는 부분에 라인처럼 넣어줄 건데 이게 지금 단계에서는 좀 어색해 보일지 몰라도 메이크업 다 완성되면은 그렇게 어색해 보이진 않더라고요. 애교살 그림자 살짝 진하게 잡아주고 제가 요즘에 아주 좋아하는 입술 그림자 잡기 요거 하트퍼센트 도트온무드 립 펜슬 3호 오트 베이지 요게 그냥 대충 쓱쓱 그려주고 손으로 블렌딩 해주면 좀 자연스럽게 그림자가 잡혀서 입술 그림자 잡는 데 사용을 매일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아랫입술 밑에 그냥 쓱쓱 잡아주고 입꼬리도 살짝 올려줄게요. 엄청 자연스럽죠? 이제 본격적으로 페리페라 기상청 컬렉션 사용해서 메이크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용할 제품은 페리페라 잉크포켓 섀도우 팔레트 1호 봄볕이 좋아. 잉크포켓 섀도우 팔레트가 이렇게 4구로 나온 쬐꼬만 팔레트거든요. 근데 마지막 컬러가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총 5가지 컬러를 사용할 수 있는 팔레트예요. 1호 봄볕이 좋아는 봄웜분들이 좀 데일리로 사용하시기 좋은 형광기 살짝 들어간 peach coral 컬러들이에요. 먼저 여기 첫 번째 컬러 사용해서 눈두덩에 그 피치빛 살짝 넣어줄게요. 살짝 피치빛 돌면서 눈두덩 유분기도 잡아줄 수 있는 컬러예요. 눈두덩이랑 언더에도 살짝 깔아줄게요. 제가 원래 팔레트에 있는 첫 번째 컬러들은 잘 안 쓰거든요. 너무 라이트한 컬러들. 근데 이 컬러는 눈두덩에 얹었을 때 그냥 동동 떠 보이는 느낌이 아니고 이 피치빛을 살짝 더해주는 느낌이어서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그다음에 이렇게 훌렁훌렁한 조그마한 브러쉬에 묻혀서 코에도 블러셔처럼 살짝 넣어줄 거예요. 그다음에 이 봄볕이 좋아의 메인 컬러 두 번째에 있는 형광기 살짝 도는 peach coral 컬러 사용해서 눈두덩에 컬러감이랑 음영 살짝 넣어주고 언더까지 이 컬러로 깔아볼게요. 그다음에 여기 팔레트 마지막 컬러, 가장 진한 컬러 사용해서 조금 더 짙은 음영 잡아줄 거예요. 쌍꺼풀 안쪽으로 눈꼬리 살짝 처져 보이게 넣어줘볼게요. 그다음에 이 납작한 브러쉬 사용해서 글리터 사용해줄 건데요. 이거 글리터 진짜 예쁘더라고요. 브러쉬에 살짝 톡톡 묻혀서 눈두덩 위에 얹어줄게요.
브러쉬 옆쪽에 살짝 또 묻혀서 애교살 가운데서부터 앞쪽까지 눈 앞머리에도 살짝 콕 찍어줄게요. 그다음에 이 봄볕이 좋아 사용해서 블러셔까지 한 번에 해줄 건데요. 아까 눈두덩에 컬러감이랑 음영 잡아줬던 이 두 번째 형광기 살짝 도는 피치 코랄 컬러, 그리고 피카소 14번 찌꼬만한 브러쉬 사용해서 이 볼 앞쪽에 블러셔 넣어줄게요. 이게 형광기가 살짝 도는 컬러라서 블러셔로 사용했을 때도 진짜 예쁘더라고요. 눈꼬리를 좀 여리여리하게 빼보고 싶어서 여리여리한 컨셉으로 나온 아이라이너 가져왔거든요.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무드 펜라이너 2호 뮤티드 브라운. 지금 이렇게 손등에 그어봤을 때는 붉은기가 살짝 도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이걸로 한번 눈꼬리 빼볼게요. 눈꼬리 살짝 내려가게 그려볼게요. 손등에 얹었을 때보다 붉은기가 좀 덜해가지고 데일리로 쓰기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자연스러운 브라운 컬러. 그다음에 이 키스미 뷰러 속눈썹 좀 바짝 집어줄게요. 귀여운 메이크업에는 바짝 집는 속눈썹이 좀 잘 어울려서 평소에도 바짝 집는 걸 좋아하지만 조금 더 바짝 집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제가 요즘에 아주 좋아하는 P 제이컬링 마스카라 2호 볼륨 앤 컬. 이게 되게 볼륨감도 괜찮으면서 너무 떡지고 뭉치는 느낌 아니어서 잘 쓰고 있거든요. 근데 최근에 비 눈이 왔잖아요. 근데 살짝 고정력은 약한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좀 습한 날에 사용하니까 처짐이 살짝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좀 평소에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는 볼륨감이 아주 적당한 느낌? 이걸로 언더 마스카라까지 해줄게요. 저는 눈점막을 꼭 채워야 하는 그런 눈 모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눈점막을 안 채우면은 좀 눈이 들려 보이거든요. 근데 눈점막을 너무 진한 브라운 펜슬 라이너로 채우니까 조금 촌스러운 느낌이 있고 제가 붉은기가 좀 도는 아이라이너로도 눈점막을 채워봤는데 그럼 그 붉은기가 좀 동동 뜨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찾은 눈점막 채우는 아이라이너는 지베르니 밀착 펜슬 라이너 4호 그레이 브라운이에요. 요 그레이 브라운으로 채워주니까 그 촌스러운 느낌도 없고 좀 자연스럽게 또렷하더라고요. 이런 컬러.
이제 마지막으로 립 발라볼 건데 페리페라 기상청 컬렉션으로 나온 잉크더벨벳을 전 색상 다 구입해서 리뷰를 할까 하다가 제가 페리페라 잉크더벨벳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이제 컬러나 제형은 너무 예쁜데 묻어남이 너무 심해가지고 그렇게 선호하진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에 사용할 39호 햇살주의보 요거 하나만 구입을 해봤어요. 근데 이번에 기상청 컬렉션으로 나온 패키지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우유병 같아. 햇살주의보는 되게 형광기가 쨍하게 많이 도는 채도 높은 컬러예요. 그래서 자칫 잘못하면 너무 부담스러운 메이크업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살짝만 깔아볼게요. 형광기 엄청나죠? 살짝 한번 깔아주고 립 브러쉬 사용해서 블렌딩 해줄게요. 살짝 옅게 그라데이션 해줬고 입술 안쪽에만 한번 살짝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주면 오늘 페리페라 신상 기상청 컬렉션 사용한 봄웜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이제 옷 갈아입고 올게요. 오늘 이렇게 페리페라 기상청 컬렉션 사용해서 생기 넘치는 봄웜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